이거를 어떻게 흘낏 봅니까, 이거를. <laughs> 자기 말대로.
이걸 어떻게 흘낏 봐요?
<laughs> 이렇게 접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반 접었는데 이게 어떻게 흘낏 보냐고 이거를. 어?
<laughs> 다 열어야지.
<laughs> 흘낏 보다니 펼쳐야 보지.
네.
헌법재판소 제111조 재판관 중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한 자를 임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3명에 대한 임명 권한은 없습니다. 이 절차를 처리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코넬대 박사 학위 하셨죠?
네.
저도 같은 82학번으로 영국에서 유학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저거는 법제처에서 해석을 한 것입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 헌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번역해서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3항을 보시면 shall be appointed from persons selected by the National Assembly. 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Based upon the agreements between the party 이런 말 없지 않습니까? 권한 대행께서는 지금 헌법을 위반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단 한 자의 군더더기가 없지 않습니까? 111조.
지금 헌법을 영문으로 우리가 번역해 놓은 거죠.
법제처에서 예, 외부 용역을 줘가지고 영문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법제처에서. 그대로.
예.
예. 근데 여기에 여야 합의 어딨냐?
예.
자꾸 여야 합의 말하는데 헌법에 여야 합의 어디 있어?
없습니다. 그리고 수동태로 써 있잖아요. 대통령이 임명한다가 아니고 이 세 사람은 임명되어져야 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의무인 거죠, 의무.
의무.
예.
그리고 임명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은 대통령이 그런 절차를 수행한다는 뜻이에요.
코넬대 박사하셨죠? 저도 영국에서 유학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도 영어 할 줄 안다 이거죠.
같은 박사다 이거죠.
여기 여야 합의란 말 어딨냐? 어?
예.
Agreement between parties 이런 말 없지 않습니까?
예.
반박을 한마디도 못했어요.
못하죠.
예.
예.
없지요, 헌법에.
예.
지금 줄기차게 여야 합의 얘기하는데 헌법에 없지 않냐.
예. 예. 그래 위헌입니다. 지금 계속 위헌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말에 유일하게 한마디도 못했어요. 다른 의원들이 여러 가지 질의를 하고 여러 가지 공세를 취하며 여러 군데를 찔렀는데 이거는 답을 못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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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아주 예리한 대목이었는데, 예, 쪽지 관련해서 어떻게 이걸 질문할 생각하셨는지 자, 들어봅시다.
예. 예.
대통령이 주신 문건 어떻게 접어서 호주머니에 넣으셨습니까?
접은 상태에서 받았습니다.
가로로 접었습니까? 세로로 접었습니까?
뭐
<laughs>
기억이 안 나잖아요.
설명을 드리기는 그런데 쪽지를 받았습니다.
접혀있는 상태가 세로입니까? 가로입니까?
가로입니다.
가로.
가로로 두 번 정도 접혀 있고 또 한 번 더 접혀 있었습니다.
가로가 한 번, 두 번 접혔다 이거죠.
네, 또 한 번 접혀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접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쪽지로 인식을 했습니다. 말씀드린 거죠.
부총리. 이렇게 접어서 밑에 분한테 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상태의 문건을 펴가지고 검찰에 제출하신 겁니까? 제출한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진 흔적이 없어요.
아니 근데 그 뭐 저는
그 밑에 분이 이거를 다리미질 해가지고 펴가지고 다시 작성해서 제출한 겁니다.
그거는 뭐 차관보한테 물어보시면 될 텐데요. 접은 상태에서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은
아니 그러니까 받으신 분이 부총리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런 말도 했잖아요. 흘낏 봤더니 거기에 무슨 단어가 보여가지고.
예. 비상하고 그게 핵심입니다.
예. 예.
공장장님. 흘낏 봤는데 ABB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유동성 공급이라고 했다.
예. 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용산에서 잠깐
자, 그리고요. 이거를 어떻게 흘낏 봅니까, 이거를. <laughs> 자기 말대로 <laughs> 이렇게 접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반 접었는데 이게 어떻게 흘낏 보냐고 이거를.
이걸 어떻게 흘낏 봐요?
어?
<laughs> 다 열어야지.
<laughs> 흘낏 보다니 펼쳐야 보지.
예.
펼치면 두 줄밖에 안 되는 다 보이지.
아니 근데요. 그 10시 40분에 이 문건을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명동 은행회관에서 11시 40분 회의하잖아요.
예.
1시간 있었지 않습니까? 차 속에서 봤어요.
봤겠죠, 당연히.
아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걸 안 꺼내놓고 회의를 해서 ABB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유동성 공급이라는 말을 썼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유동성 공급이라는 말의 시작이 ABB라는 말이 생각이 안 났다는 거예요.
예.
예?
흘낏 봤더니 흘낏.
예, 흘낏 봤더니. 그러니까 F4 회의를 유동성 공급을 이 문건 갖고 했다는 이야기예요.
자, 흘낏 어떻게 보냐고 흘낏을.
안 보이죠? <laughs>
<laughs> 그거 몇 번 접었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두 번 접었다 했는데 이거면 금방 펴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번 더 접었어요.
더 접었다.
더 접었어. 이렇게
그러면 대통령이 자, 자 하고 <laughs> 이렇게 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나?
진짜 거짓말 안 하니까.
근데 그 제가 이제 그 김용현의 최측근 늘 같이 다닌 사람의 진술을 받아놓은 게 있는데 국방장관에 근데
예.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자기가 써가지고 대통령이 마침 그 자리에 있어서 건네서 외교부 장관한테는 줬고 그다음에 최상목한테는 대통령이 직접 주라고 해가지고 누구 시켜줬다 이런 이야기인데 지금은.
예. 예. 예.
근데
근데 한 이틀 이상을 그러니까 2월 12월 3일까지 이틀 이상을 노란 봉투에 거의 신주단지 모시듯이 문서들을 담고 다녔다는 거예요.
예. 그렇겠죠.
예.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담고 계속 다니면서 윤석열한테 중간 보고하고 수정하고 이런 지시를 받고 그러니까 항상 지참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겠죠. 그 부처 계엄하자마자 부처 국무위원들한테 줄 지시사항이잖아요.
예, 예. 그거를 윤석열한테 구두로 지시 받아서 문서화해서 또 보고하고 수정하고.
근데 이렇게 해서 줬다고?
예, 이래서 또 그래서 그 서류 봉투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넣어갖고 다녔기 때문에 접했을 수가 없고요.
예. 예.
이거를 준비하는 것에 목숨 걸고 하는데 누가 쪽지 주듯이 이렇게 줍니까?
<laughs> 아니, 그것도 말이 안 되지만 힐끗 봤다.
예, 힐끗
힐끗 봤다는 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어떻게 봐요, 이거를.
<laughs> 힐끗을 보려면은 최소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두 줄밖에 없어 다 보여요. <laughs> 아이 참네.
네. 그래서 어제 다 들통난 겁니다.